그렇게 우리가 이제 좋은 점을 했는데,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간략하게 CS라든지 우리 민간민이 좀 이렇게 유착해서 준비해야 될 대책 같은 걸 간략하게 한번 말씀해 보죠. 뭐 좀 특별히 대책을 위해서 코멘트 한다면은 뭐 어떻게 해요? 우리 저 부장 먼저 한번.
저는 이제 뭐 좋은 얘기를 많이 했지만 일단 온 사람을 주저앉힐 수 있는 거가 되게 중요하다고 보는데, 제가 지금 포항에 온 지 벌써 13년이거든요.
예. 예. 예.
근데 여전히 어떤 사람들하고 얘기하다 보면은 아니 포항 사람도 아닌데 라는 앞에 멘트가 딱 붙고 뭐 이렇게 뭐 좀 얘기를 하거든요.
예. 예.
주민등록도 포항이고 <laughs> 포항에서 10년 이상 살았는데도 포항 사람이 아니라 그런단 말이죠.
예. 예.
그런 면에서 저는 미국을 좀 봤으면 좋겠다.
예. 예.
미국이라는 이제 거대한 그 세계 깡패 같은 짓을 하는 나라긴 하지만 그 나라 자체가 이렇게 발전할 수 있는 거는 전 세계에서 블랙홀처럼 그냥 우수한 인재들이 끊임없이 빨아들일 수 있고 그걸 받아들이는 어떤, 물론 인종차별도 있긴 하지만 그런 포용적인 어떤 스탠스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그 우수 인재들이 많이 들어왔다고 보고요.
예. 예. 예.
그런 면에서 시민들도 아 저기 그 고향이 어디냐, 뭐 어디 출신이냐, 뭐 이래가지고 그다음 뭐 얘기하다가 보면 아 포항 사람도 아닌 사람, 아, 포항에 주민등록을 갖고 있으면 무조건 포항 사람 취급을 좀 했으면 저같이 기가 세니까 그래도 버티고 <laughs> 있는 거지.
예.
안 그러면 아이고 뭐 내 어디 가봐요 맨날 뭐 여기 포항 사람이냐 아니냐 뭐 출신이냐 아니냐 뭐 따져가지고 막 그냥 고향 갈란다 이런 사람이 안 생기게끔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보고요.
예. 예.
두 번째는 실질적인 의미에서 우리가 대기업을 유치를 하건 뭐 아니면 뭐 연구원을 유치를 하건 뭔가 유치를 하려 그러기 전에 지금 포항의 실태를 좀 면밀하게 검토할 필요가 있지 않냐.
예. 예.
뭔 얘기냐면 연구원이 왔을 때 특히 어떤 철강 소재를 이용해서 뭔가를 이렇게 하는 연구원이 제작을 하려 그러면 포항에서 자체적으로 테스트 베드가 형성이 되어 있어야 되거든요.
예. 예.
근데 사실 포항이 지금 소재 쪽으로는 되게 강점을 갖고 있는 연구 R&D 도시인데 문제는 소재만 갖고 있는 거예요.
예.
그러니까 어느 소재를 가지고 오는, 어느 소재를 연구하는 연구원이나 어떤 국책기관이 오더라도 그냥 시내에서 아무데나 던져주면 야, 내가 요런 걸 했는데 요거 가지고 요런 요런 제품을 만들어 다오라고 했을 때 그런 시작품, 시험적인 제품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생태계가 만들어져 있어야 돼요.
예.
그래서 그런데 문제는 포항이 철강 도시로 되게 유명한데도 불구하고 어떤 철강 소재를 가지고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얇은 유리컵 같은 거를 한번 만들어 보고 그러려면 설계, 해가지고 성형을 하고 주물을 하고 사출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도장도 하고 이제 뭐 이렇게 포장도 하고 이러는 전 과정에서 이 제품이 자기가 구상한 거대로 만들어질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포항에서 절대 전 과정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철강만 하더라도 그렇거든요. 그런 면에서 지금 머리만 되게 크고 이렇게 손발이 되게 쪼그라들고 있는 현상이기 때문에 그런 그 중간중간 빵꾸난 부분을 저는 전국에 있는 중소기업이든 뭐 이런 업체들이라도 적극적으로 꼭 대기업만 볼 게 아니라 작은 강소기업 아니라도 상관없어요.
예. 예.
그런 소기업들이라도 다 몰아가지고 철강공단이 됐건 아니면 시내 곳곳에 이제 공동화되어 있는 데다 있건 좋은 조건으로 그걸 유치를 해가지고 최소한 포항에서 철강을 소재로 만든 어떠한 작품이든 시작품을 만들라 그러면 포항에서 다 만들 수 있게끔 뭐 지금은 이제 손톱깎이가 됐건 뭐 주방기구가 됐건 뭘 해서 만들려도 못 만들거든요.
예.
어딘가는 공정이 빠져가지고 다른 데 갔다 와야 돼요. 그래서 그거를 빨리 메꾸는 작업부터 해야 당당하게 너네들 뭐 와서 무슨 실험을 하더라도 포항에서 다 할 수 있다. 이렇게 자랑할 수 있고 적극적으로 우리 포항의 약점이 없어지지 않나. 그거부터 우선 채우는 게 중요하다. 그렇게 생각합니다.
예. 우리 고변 선생님, 우리가 뭐 특별히 준비해야 될 거나 TV를.
그거는 뭐 행정관료나 정치하시는 분들의 디테일을 잡을 일이고요.
예.
저는 이걸 지진 우리 포항시민이 극복한 그 경우를 들어서 비교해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
예. 예. 예.
지진이 일어났을 때 우리 최선을 다해서 뭔가 극복하기 위해서 또 그 피해를 구제받기 위해서 뭐 군은 빠지면 울진은 관과 민이 혼연일체가 돼서 잘 지금 극복했고 뭔가 결실이 상당히 좋게 가고 있지 않습니까?
예. 예. 예.
이 공공기관 유치 문제는요, 사실 지진이 일어나서 치유하는 것보다 우리가 훨씬 더 중요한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예.
왜냐하면 지진은 입은 손해를 피해를 복구하면은 어느 정도 끝나. 근데 이 부분은 우리가 평생 포항시가 앞으로 먹고 살 일이고, 그리고 우리 후손들이 야, 너희 저는 안 그랬지, 아버지 엄마한테. 우리 저 부모님 세대들은 도대체 뭐 가져왔노? 이런, 물론 뭐 포스텍이라든지 이런 좋은 인프라도 있긴 하지만 향후에 이렇게 오게 된다면은 사실은 여기에 거의 목숨을 걸어야 된다.
예.
우리가 투쟁했듯이.
예.
그래서 이거는 시민 여러분들께서 계속 이 말씀을 하셔야 돼.
예.
야, 어디서 온다는데 우리 더 좋은 거 가져와야지. 평소에 얘기 안 하면요, 잊어버리게 되지 않습니까?
예.
그러면은 시에서는 그때 당시에 지진이 일어났을 때 지금 뭐 방재정책관가 만들어서 지금 아직도 대응을 하고 부서가 그런 부서가 있고, 그때 당시 제가 한 2, 3년 고생한 지진공동연구단 그 단원들 여러분들께서 여러 번 고생했는데 그는 시에서 굉장히 잘 만든 연구단이었고, 거기서 모든 그 지진 관련 이런 학술적인 문제라든가 거기서 시작이 돼서 풀려갖고 사회단체하고 협력이 돼서 결국은 포항시가 특별법도 제정하게 되고, 물론 이게 정치인이라든가 사회단체 고생하시는, 앞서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고생하셨지만은 그렇게 혼연일체가 돼서 잘 한 거거든요.
예. 예. 예.
백날 말해봤자 실천하지 않으면 꽝이니까 저는 지금이라도 포항시의 공공기관 유치에 대한 뭐 특별한 부서가 없거나 하면은 이 공동연구단처럼 추진 무슨 부서를 만들어서, 예, 거기에 뭐 공무원 여러분께 죄송한 얘기지만 공무원들 사실 뭐 아는 사람 많이 없어요.
예. 예. 전담 부서를 예. 전담 TF팀. 예.
우리 연구단 할 때도 그때 당시에 지진에 관련된 외부 박사 이런 분들 그 시에서 좀 이렇게 돈을 주고 모셔와 가지고 그분들 때문에 굉장히 좀 좋은 결과를 도출해내지 않았습니까?
예. 예. 예.
마찬가지로 그 돈, 이런 데 돈 쓰는 거 아끼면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관련된 아까 우리 부국장님처럼 좋은 효과를 얻기 위해서는 포항에 뭐가 어떤 게 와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전문가들에게 물어봐야 되거든요.
예. 예.
그런 분들을 적재적소에 쓸 수 있으려면은 그런 데 대한 예산도 좀 쓰고, 시의회 뭐 의장님이나 의원님들도 이렇게 해서 이게 혼연일체가 돼서 이 부분은 다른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 후손을 위해서라도 포항에 좋은 걸 가져와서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시장님 좀 고생 좀 부탁드려 좀 잘해주세요.
예. 예. 저도 이제 이거 똑같은 말씀인데 시즌 2에 대비해서 그 민간학 이렇게 좀 전문가들 해는 이제 전담 TF팀을 좀 만들기 좋겠다 생각하고, 우리 부국장 말씀하신 것도 제가 그 IMF 났을 때 그때 미국에 있을 때 그 싸게 나와가지고 양식 식기류 있잖아요.
예, 예,
포크, 나이프 싸게 팔아가 좀 굉장히 괜찮은데 사가 보니까 Made in Korea더라고요. 지금도 근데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우리가 말씀한 듯이 포항에서 세계 최고의 그 양질의 철이 나오는데 좀 그런 것도 뭐 제품화되면 아까 저 중소기업이 그 나왔잖아요.
예, 예.
와서 좀 이 철의 도시에도 그런 제품이 나온다 이런 걸 그건 뭐 그런 이야기 우리 많이 나왔죠. 세미나에서 이제 실행이 잘하는데 그런 바람도 바라보고 우리 공변사님도 정말 결기를 가지고 이거는 우리 미래 세대를 위해서 꼭 해야 된다 하는 이런 겁니다. 그래서 오늘 토론은 뭐 굉장히 이제 뭐 이견이 따로 있을 수 없고 이거는 뭐 지자체마다 경쟁이니까 우리가 이제 더 효율적으로 정책의 어떤 그 아웃풋이 나오도록 힘을 모아야 되겠다 이런 거죠.